안녕, 줄리예요. 오늘도 줄리의 일기 함께 열어볼까요? 제목, 강아지를 키우고 싶어요. 날씨 맑음. 나는 예전부터 강아지가 너무 좋아서 엄마에게 강아지를 키우고 싶다고 졸랐다. 엄마, 강아지 키우고 싶어요. 네? 아, 진짜 잘 키울게요. 제발요. 줄리? 줄리는 아직 강아지 키울 준비가 안 됐어요. 우리 줄리가 강아지 키울 준비가 됐을 때 그때 엄마가 키우게 해줄게요. 알겠죠? 아니에요. 저는 강아지 키울 준비가 됐다고요. 줄리? 안 돼요. 네. 하지만 매일 이렇게 거절을 당했다. 난 정말 키우고 싶었는데. 그런데 정말 좋은 일이 생겼다. 학교 다녀왔습니다. 헉! 뭐야? 뭐야, 왜 우리 집에 강아지가 있지? 줄리 왔니? 이모가 잠깐 여행 간다고 며칠만 부탁한대. 줄리, 강아지 잘 돌볼 수 있지? 네, 당연하죠. 이모 오시기 전까지 내가 잘 돌봐줄게. 아, 귀여워. 우리 잘 지내보자. 이모네 강아지 이름은 콩콩이. 콩콩이를 잘 돌보면 엄마가 강아지를 키우자고 할지도 모르니까 열심히 돌봤다. 그런데 콩콩이가 아직은 낯선지 자꾸 다른 곳으로 가려고 했다. 아, 콩콩아, 일로 와. 나랑 놀자. 좋다고? <laughs> 나도 좋아. 근데 왜 이렇게 끙끙대지? 아, 배고픈가 보다. 내가 밥 줄게. 기다려봐. 자. 와, 귀여워. 밥 진짜 잘 먹는다. 콩콩이가 밥을 맛있게 먹는 걸 보니 정말 뿌듯했다. 그래서 내가 가장 좋아하는 간식도 주었다. 맛있다. 응? 너 아까 밥 먹었잖아. 그래도 초콜릿이 맛있긴 하지. 자, 먹어. <laughs> 맛있어? 진짜 잘 먹는다.
줄리, 콩콩이랑 잘 놀고 있니? 헉, 줄리, 이 초콜릿은 뭐야? 네? 아, 콩콩이도 초콜릿을 먹고 싶어 하는 것 같아서 제가 하나 줬어요. 줄리, 빨리 콩콩이 데리고 병원 가야 돼. 네? 왜요? 초콜릿은 강아지가 절대 먹으면 안 되는 음식이야. 네? 뭐라고요? 나는 너무 놀랐고 콩콩이를 데리고 병원에 급하게 갔다. 다행히 콩콩이가 조금만 먹어서 아무 이상이 없었다. 정말 다행이었다. 줄리, 오늘 정말 큰일 날 뻔했어. 네, 죄송해요. 강아지를 돌보는 건 쉽지 않아요. 강아지가 싫어하는 행동, 그리고 먹으면 안 될 음식들을 잘 알아야 강아지와 오래오래 행복하게 살 수 있지 않을까요? 네, 엄마. 맞다. 생각해보니 나는 강아지를 키우고 싶은 마음만 있었지 정작 강아지를 돌보는 방법은 모르고 있었다. 강아지를 사랑하는 만큼 강아지에 대해 더 잘 알게 된다면 엄마에게 키우자고 말씀드려봐야겠다. 강아지는 소중한 우리 친구니까. 줄리의 일기 끝! 친구들, 오늘 이야기 어땠나요? 그럼 또 놀러와 줄래요?